덥네요.
덥네요, 여러분.
좋습니다.
아우.
와우.
야,
뒤에도 잘 보이세요?
뒤에 잘 보여요?
아이고, 덥다.
아, 뒤로 가달래. 저희 얼굴이 안 보인대요.
뒤로 가줘요? 얼굴이 안 보여요?
저희는 이렇게 잠깐 춤춰도 더운데 여러분들 얼마나 더우셨겠을까 이렇게 마음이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
쓰이네요.
근데 또 비오 때문에 더 덥죠?
너무 습하죠?
아이고.
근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 보러 와주셔서.
맞아요.
그래요.
여러분, 자,
네. 또 저희가 행사는 또 오랜만인데 행사만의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 맞아요.
그렇죠.
자, 여러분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죠?
네.
네, 아유, 안녕하세요.
<laughs>
네, 좋습니다. 이번에 또 이제 저희가 몇 곡이 남았죠?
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
한 곡이 남았죠.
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, 여러분.
뭐 듣고 싶어요?
네, 여러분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.
<laughs>
네, 아, 이 노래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닌가요?
네.
그죠, 그죠.
그죠?
그죠? 네.
콘서트하고 또 뭐 딴 거 이후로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, 네, 저희 로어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비도 오고 이렇게 땀에 젖었는데 한 점 끈적하게 추고 한번 가겠습니다.
맞아요.
네, 우리 더보이즈의 핑크 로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인사를 드리고
네,
오케이.
좋아요. 네.
로어를 보여드릴까요? 그럼 여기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.
고마워요, 더비. 더비야 사랑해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베스트 보이 더보이즈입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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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, 더비.